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024회고요. 그 다음에 수사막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끝에 2번 요거 일단 예상수 잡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방법을 약간 바꾸도록 할 건데요. 2번 당분간 나올 때까지 계속 예상수로 밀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끝에서 두 번째 요 43번도 가능성은 있고요. 둘 다 잡을지 하나만 잡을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할 거고요. 근데 둘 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여러분은 2번 잡던 43번을 잡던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9번 여기 3배수 쪽에서 끝에 머리인데 9번 같은 경우는 이따 붙어다니는 수에서 보시면 여기 12, 11, 19 이렇게 사사선 형태인데 최근에 사사선 형태가 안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사선 형태가 보통 두 개에서 끝나다가 세 개를 건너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사선으로 간다면 9번이 가야 되고요. 여기도 9번 한 번 건너고 9, 9. 원래 요 형태에서 10번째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깨졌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째에 가야 되는데 11, 12, 13번째까지 왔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과연 들어가 줄지 봐야 되는데 보시면 3번, 4번에서 이어진 사선수 하나, 둘, 셋, 네 번을 건넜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면 하나, 둘, 셋, 네 번 건너고 들어가는 추세로 다 이제 변경이 됐어요. 약간 전에 같은 경우 5번에 끝에서 걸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갔을 때는 역사선으로 이어지면서 이렇게 하나, 둘, 세 번 건너고 역사선으로 이어지면서 막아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패턴이 깨졌거든요. 이거 제가 방송하고 나서 한 3번 정도 간 다음에 깨져버리더라고요. 뭐 모니터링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패턴이 깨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 9번 예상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또 끝에 두 번째 거, 이제 최근 추세가 끝에하고 끝에 두 번째 이렇게 들어가는 추세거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가거나 끝에 나오고 하나, 둘, 셋, 네 번째 앞에 네 번째. 그러면 만약에 9번이 나오고 하나, 둘, 셋, 네 번째면 21번이 같이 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9번, 20번이 같이 갈 수도 있고요. 2번, 9번, 20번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2번, 9번 가고 20번 안 나오고 여기 32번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계속 이 4개 나오는 거에 포인트를 두고 했는데 계속 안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4개를 포기를 이번 주는 해볼까 그러는데 이렇게 포기할 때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9번, 여기 12번, 뭐 21, 26번, 24번 여기 이제 이게 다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들이긴 하거든요. 근데 원래는 4개가 한 번씩 들어가 줘야 돼요. 중간에 10회 간격 안쪽에서 대개. 그리고 요게 당번 숫자가 한 12개, 13개 정도 형성되면서 이렇게 들어가 줬는데 이 패턴이 지금 깨져 버렸거든요. 이게 무진장 길어졌는데 이게 998에서부터 안 나왔으니까 지금 그 20회 넘게 이게 지금 건너뛰었거든요. 3개까지는 나왔어도 이렇게 3개 나온 적은 있는데 4개까지가 지금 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4개 장담은 못 하겠는데 일단 여러분은 여기에서 4개를 한번 골라보시던지 그거는 알아서 판단 한번 해보세요. 저는 요번 주는 일단 건너갈까 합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건널 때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일단 요게 소삼합은 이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분포도 여기서 보시면 제가 지금 요 파란색으로 칠한 게 확률이 높은 자리입니다. 일단 해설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25, 2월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44번 보너스 나오고 보너스가 다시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두 회차 건너뛰고 6번에서 다시 6번으로 갔거든요. 근데 이제 두 회차 건너뛰고 25에서 25로 가지 않을까. 근데 25가 보너스로 나올지 오리지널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보너스 이렇게 21번이 나오면 하나 둘 세 번 건너고 들어가고, 여기 35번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건너고 들어가고, 그렇긴 해도 일단 대체적으로 보면 세 번 정도 건너면 보통 들어가거든요. 세 번, 네 번. 근데 35번 같은 경우 지난번 하나 둘 셋 네 번 건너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35번하고 32번하고 이렇게 붙어 다닐 예상으로 보는 거죠. 이제 32, 35 요게 이제 붙어 다니는 수로 한 번, 두 번 붙었다고 보면 세 번째면 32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32하고 35가 붙지 않았다고 보면 요 32번 같은 경우 32, 34, 34, 34, 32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붙는 게 형성이 되고요. 한 해 차이지만. 그리고 3, 4가 나오고 나서 하나, 둘, 셋, 네 번이 건넜거든요. 여기 32번 이렇게 해서 예상이 되는 숫자고요. 그리고 과거 데이터 보면 중간에 보너스 나오고 이렇게 세 번이나 네 번 건넌 다음에 나오고 다시 요거 한 7번 정도 건넜을 때 여기 들어가더라고요. 추세가. 그렇게 했을 때 이제 32번 예상이 잡히고요. 그 다음에 35번 같은 경우도 지금 2월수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요 형태가 보면 딱 박스로 놓고 보면 여기 요 형태가 딱 잡히거든요.
요 형태랑 지금 굉장히 유사해요. 물론 여기 34가 한 번 더 들어가 있긴 한데 요걸 빼고 여기는 또 16이 가운데 찡겨져 있긴 한데 유사하거든요. 요 형태에서 옆에 들어간 게 이제 하나 픽살이 나면 19번이 붙는 형태거든요. 저 형태랑 똑같이 본다면. 근데 제가 볼 때는 요 줄에서는 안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럼 건너뛰면 12번 요게 이제 가능성이 한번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거 19, 21, 22, 23 표시한 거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본 숫자들이거든요. 근데 가운데만 뚝 빠진 게 20번이 하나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예측되는 숫자들 다 뺐을 때 20번, 그래서 이따 조합할 때 20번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2번, 9번, 43번 아까 설명드렸던 거고요. 그 다음에 39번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3539가 지금 한 번 붙고 두 번째 붙는 형식을 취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붙어 다니는 수가 두 번으로 붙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고 다른 거랑 이제 붙는 거일 수도 있는데, 이게 독자적으로 그냥 툭 떨어졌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9번하고 30 차이 나는 숫자, 제가 지금 프로그램 하나 만들려고 하는 게 이제 10 차이 나는 수, 20 차이 나는 수, 30 차이 나는 수, 이게 이제 어떤 형태로 분포되어서 나오는가 요걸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같은 끝수가 나오더라도 몇 끝 차이, 몇 숫자가 얼마 차이 나는 게 나오는지 이제 분포를 보는 거거든요. 그걸 하나 만들 예정이고요. 이제 편하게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요 39번 같은 경우는 제가 지지난 회차나 뭐 최근에 3539 이런 식으로 밀고 갔었거든요. 뭐 3235나 그랬는데 여기서 지금 35번만 나왔기 때문에 39번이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넣어봤습니다. 물론 아까 다른 거에서 볼 때 뭐 27하고 38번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유심히 봐야 되는데, 저는 일단 1차적인 조합은 이렇게 했고요. 2차적인 조합은 제가 또 따로 내일하고 모레 봐갖고 한번 또 고를 예정이거든요. 근데 일단 방송은 여기까지 해갖고 제가 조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2, 9, 2, 5, 3, 2, 4, 3, 4수 고정, 아니, 5수 고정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20번하고 21번, 39, 35, 12번 요거 돌아가면서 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2, 9, 2, 5, 3, 2, 4, 3 고정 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 20번 자리, 21번 자리, 그리고 39번 요거 돌아가면서 놨고요. 그 다음에 35번도 한번 놔봤습니다. 혹시나 해서 2535가 2월수라는 가정을 해봤거든요. 근데 여기서 2월 될 확률이 높은 거는 10번하고 25번, 요 두 개, 35 이렇게 세 개가 이제 2월 될 확률은 가장 높거든요. 그래 이렇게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 줄 더 놔봤습니다. 이건 혹시나 해서 그냥 한번 해본 건데 이렇게 6조합 했고요. 일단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제가 해설하는 중간에도 보시면 그 도표나 이런 데서 바꿔서 선택해도 되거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